<laughs> 자, 드디어 만납니다. 오늘만큼은 아이유보다 이분을 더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저도 기다렸습니다.
아, 너무너무 반가운 얼굴.
예.
칸의 남자 만나러 지금 <laughs> 출발합니다.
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매불쇼. 자, 드디어 오셨습니다. 최광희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야, 팔 분 동안 박수 쳐.
아니 왜? 아니 기립을 안 해? 기립을 안 해.
<laughs> 기립해, 기립해.
아, 우리 최광희 평론가님.
예. 그만하세요. 배고프니까.
아,
<laughs> 밥 먹으러 갑시다. <laughs>
아, 저, 저 송강호 씨가 얘기한 거죠?
아, 그래요?
네. 이번에 그 칸 영화제 그 기생충 가지 않았습니까?
음. 네.
근데 이번에 그 박수 팔 분 받았다는 거, 그게 보도가 엄청 대대적으로 되고 있어요.
예. 네, 예의상 팔 분 했네, 예의상.
그때 그때 이제 최광희 이름이 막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왜냐하면 이걸 한번
예.
얘기했죠.
유심히 보라고 얘기했잖아요. 팔 분은 어느 정도인지 요거 좀 짚어주시죠.
예.
그리고 상 받을 것이다라는 분위기가 지금 전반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분위기거든요.
예.
어떻습니까?
팔 분이면 상 못 받을 것 같은데?
아, 팔 분이면 안 돼요. <laughs>
상 받으려면은 적어도 최소 십 분.
십 분은 가져야 되는군요.
예, 최소 십 분. 그리고 뭐
어.
아니, 봉준호 감독이 그 박수를 막았다고 그러잖아요.
황금종려상.
우리 이제 집에 갑시다 이러면서 박수를 막아서 팔 분 아니냐.
음, 근데 뭐 믿을 수가 있어야죠, 뉴스를.
음.
그러면 현장에 가. 아, 제가 얘기했잖아요. 우리나라 영화 기자들이 날로 먹는다고. 그럼 보도자료 그냥 베끼니까.
아, 아,
음. 이 사달의 시작이
네.
음,
지난 우리 방송에 나와서 팔 분 박수를 쳤는데
네.
음.
음.
팔 분 갖고는 상 못 받는다.
네.
아유, 좀 그렇게 뻔뻔 좀 하지 마라.
호들갑 좀 떨지 마.
호들갑 떨지 마라. 야, 언론이 그런 거
예.
음.
부추기지 좀 마라 제발. 이렇게 하고 갔단 말이죠.
음.
그랬는데 상을 턱하니 받아버렸어요.
네.
그것도 황금 종려를.
황금 종려상
예.
음.
가장 권위 있고 어떻게 보면 그게 대상 아닙니까?
그렇죠. 대상이에요.
네.
예.
자, 여기부터 일단 출발해 보죠.
음.
박수 팔 분.
팔 분간 기립박수는 그 오 분에서 십 분 사이가 관례적이기 때문에
음, 음.
음.
그거는 결코 길지 않은 거예요.
결코 길지 않다.
아, 흔한 일이고.
음.
예, 그리고 거기서, 예, 그게 팩트예요.
그거는 팩트.
음.
그 뭐 어떤 경우에는 이십 분 정도도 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그리고 그 박수의 길이로 심사위원단이 황금종려상을 <laughs> 결정하지 않아요.
그거야 뭐 그렇겠죠.
예, 자기들이 토론해가지고 결정하기 때문에.
음.
뭐 그 스포츠입니까? 시간 재서 <laughs> 그거 하게.
예, 뭐 칸영화제 그에서 황금종려상 받았다는 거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대단한 거죠.
어. 어, 그렇게 대단한 영, 그
예, 네네,
음.
상인데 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음.
네.
어, 앵커가 아, 황금종려상가 얼마나 대단한 영화죠? 얼마나 대단한 상이죠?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 최광희 평론가가 아니 저기요 아저씨, 그 작년에 황금종려상 어떤 게 받았는지 알아요?
음.
좀 모르겠는데. 거기까지야 권위가 이 자식아.
<laughs> 요 짤이 온 동네 돌아다니면서 야 그러면 최광희 너는 뭐 어, 지난번 올림픽 금메달 사, 노, 노벨상 누가 받았는지 아냐?
올림픽, 올림픽. 노벨상, 노벨상.
몰라? 야 그러면 노벨상인 권위가 없어 이 새끼야. 이렇게 지금.
음,
야, 연기 잘한다.
자 요거 <laughs>
<laughs>
어떻게 저렇게 과장해서 얘기를 하냐?
자 요거 해결해 주세요.
예, 정확하게 얘기하면 그, 그 짤만 보시면 제가 황금, 그 칸 영화제를 권위를 폄하한 것처럼 보이죠.
음.
그렇지.
고기만 딱 잘라내서 보면.
어.
근데 그 뒤에 얘기를 들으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정확하게 얘기하면 앵커가 칸 영화제 어떤 영화제입니까?
네.
그래서 제가 아, 좀 도발적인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어, 작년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 수상작 제목 혹시 아십니까?
음.
라고 했더니 거기 나와 있는 앵커를 뿐만 아니라 다른 패널들도 전부 모른다고 그랬어요.
음. 모르는데 다행히 모른다. <laughs> 알았으면 다 꼬인다.
<laughs> 저는 저 사람들이 모를 거라는 걸 확신했기 때문에 그 질문을 한 거예요.
아 확신했구나. 어.
그래서 아, 모릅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네, 칸 영화제는 황, 우리나라 영화가 상을 받을 때만 권위가 생기는 영화제죠.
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음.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 말을 딱 붙였어요. 이것은 언론에 대한 문제제기입니다.
어.
언론에 대한 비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어떤 비판이죠? 이제 이제 핵심을 얘기해 주세요.
예, 그러니까 다른 영화, 나, 다른 나라 영화가
왜냐면 오해가 많아 지금.
음.
황금종려상을 받았다는 거를 어, 받았을 때 그 영화가 어떤 영화고 그 영화를 만든 감독이 누군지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다가,
음.
음.
그러니까 니들은 지금까지 칸 영화제에서 전혀 관심이 없었잖냐.
음.
음.
왜 우리나라 영화만 가면 관심이 생기냐.
음.
그리고 거기서 상을 받았을 때만 와, 칸 영화제는 정말 권위 있는 영화상입니다. 대단한 영화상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역겹다는 거예요.
음.
근데 사실 그 어차피 프레임을 국뽕 프레임으로 가니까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예.
그래서 그냥 초장에 질러버리자.
음. <laughs>
왜냐하면 말리거든요. 앵커가 계속 국뽕 프레임을 몰고 가면.
음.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흔히 클리셰, 예, 뉴스에서의 그 진부한 어떤 그 대담자와의 토크가 어떻게 진행이냐면, 아, 칸 영화제는 어떤 영화제입니까?
아, 뉴스 클리셰.
네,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영화제죠. 아, 그런 영화제에서 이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상을 받았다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대단한 의미죠. <laughs> 경쟁 부문에 가거나 받을 때만 칸 영화제는 권위 있는 영화제로 부상하는 거예요.
받을 때만.
그러니까 그, 저는 그런 모순을 그 지적을 해서, 근데 그거를 가급적이면 직설적으로 지적을 하고 싶었던 거죠.
음.
음.
그리고 약간 좀 에, 어떻게 보면은 좀 놀리고 싶었던 마음도 있어요. 반발심이라기보다.
아, 논리.
음.
그게 그 중이야, 중이.
예, 예, 예.
어.
놀리고 싶은. 그러니까 어, 그 앵커는 즉 케이비에스를 대표하잖아요.
네.
언론을 대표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 앵커를 쪽줌으로써 언론을 쪽주고 싶었던 거죠.
음.
와.
결국은 형만 쪽 먹었어.
아니 괜찮아.
<laughs> 어.
괜찮아. 사람들이 나한테 나에 대해서 뭐라고 그러든 상관없어요.
음.
그리고 제가 이런 맥락으로 얘기를 했고 또 이런 맥락으로 얘기했다는 걸 많은 사람들이 다 알 거예요.
형님, 그러면 이번에 봉준호 감독이 상을 받기를 바랐던 마음은 좀 있었습니까?
당연히 상을 받기를 바라죠. 어떤 영화제든 예, 우리 영화가 나가면 상을 받고, 그리고 상을 받을 만한 영화가 받으면
어. 음. 어.
음.
어.
좋죠.
자, 그래.
어, 받을 만한 영화예요?
자, 이제 보, 봤거든요. 어제 최광희
예, 예.
예, 예.
평론가. 그 얘기 좀 해주세요. 끝으로.
그거는 다음 주에.
아, 다음 주야?
예.
아니, 그러니까
와, 알겠습니다.
그건 받을 만한 영화예요.
단만 받을 만한 영화다.
예, 받을 만한 영화.
아,
어.
받고도 남을 자격이 충분한 영화예요.
아, 남어, 거기서.
예, 받고도 남을 자격이 충분해.
아, 과거 황금종려들이랑 비교해보아도 전혀 밀리지 않는다.
전혀 밀리지 않아요.
어.
그다음에 봉준호 감독의 이 기생충이라는 영화가 요즘 그 세계 영화계의 하나의 화두거든요.
음.
양극화 문제.
양극화.
아.
이건 좀 세계적인 글로벌 이슈이기 때문에 그 그런 차원에서 이 봉준호 감독이 영화적 소재가 이 심사위원들에게 굉장히 그 어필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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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분들이 지금 어, 막판에는 그래도 살고 싶은가 보다 하면서.
음, 그러니까 아니
아니, 다음 주에 또 나오려고 그러냐고 지금.
<laughs>
제가 그러니까 이 이런 이런 그 아주 무식한 등식, 그러니까 최광희는 칸 영화제의 권위를 폄하했다.
음.
예.
그러므로 최광희는 기생충의 권위도, 아, 기생충의 가치도 폄하했다.
어.
이렇게 <laughs> 등식화하는 애들하고 싸워봤자 시간 낭비라는 얘기예요.
어. 내 나이 여든이다 이 새끼야. 이렇게 누가 또 올리셨습니다. 네. <laughs> 근데 형님, 여기 나무위키에 올라와 있는 출생 연도는 사실입니까?
이 사람은 뭐라고 올라왔어요? 천구백육십구 년 유월 사일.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와, 형 나이 되게 많네.
어, 조금 있으면 이제 며칠 있으면 이제 만 오십이지.
<laughs> 야, 이 형 나이 많네.
아.
여러분도 좀 나이 좀 존중해 주세요. <laughs> 댓글 쓰실 때.
<laughs>
이 어린 놈의 새끼들 <laughs> 까불고 지랄이야.
자, 지금까지 나이 많은 어르신 최광희 평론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